누가복음 <clears throat> 2장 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마음의 빈 자리를 예수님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영어로 good news라고 하죠. Good news, 말 그대로 좋은 소식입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기뻐할 만한 좋은 소식의 그 종류가 서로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큼은 인간의 근본적인 모든 구원의 문제와 또 평안에 대해서 해결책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온 백성들 누구라도, 정말 누구에게라도 큰 기쁨의 소식이 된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복음은 모든 인류가 다 들어야만 하고 깨닫던 또 깨닫지 못하던 간에 모든 인간이 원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간절하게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기다려왔던 기쁨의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복음이 없이는 죽음의 심판을 당연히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그 사형수에게 이제 더 이상은 죽음을 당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말하는 사면의 소식과 같이 정말 기쁘고 좋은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양을 치던 목자들이 이 기쁜 소식, 즉 복음을 전해 듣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앞으로 5일 뒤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절을 맞는 때인데, 그런 이때에 목자들이 천사들에게 들은 그 복음의 소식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또 그런 기쁨의 소식을 받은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탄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첫 번째로 성탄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구원의 기쁜 소식이란 말이에요.
아멘.
8절을 보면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 이렇게 말해요. 온 백성에게. 여기서 온 백성이라는 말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스라엘은 그 당시에 오랜 세월 동안 주변 국가들의 침략을 받아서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과 같은 메시아가 이제 나타나서 자기들을 독립시켜줄, 그런 해방을 시켜줄 그런 구원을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의 속박으로부터 통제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구원을 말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의 구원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구원을 식민지에서 해방시켜주는 그런 구원이라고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해방이 아니니까 배신당했다는 생각에 예수님에게 돌을 던졌던 거 아닙니까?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단지 이스라엘에만 해당하는 그런 굿뉴스가 아니었습니다. 잘못 이해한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죄로부터의 자유를 주시고 유일한 영혼의 구원을 열어주시는 그런 영과 혼과 육의 전인적인 차원에 해당하는 굿뉴스가 되어주신 거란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했듯이 단지 정치적인 해방을 위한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 속국이 된 그 상황을 당장에, 지금 당장 가장 해결해야 될 시급한 일로 그렇게 이해하고 생각하고 있었겠지만, 사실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든 인간이 다 죄의 노예가 되어서 영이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처해 있다라는 그 사실이 더 시급한 거였단 말이에요. 육신의 속박보다 더 큰 위기가 바로 영혼이 속박되어 있는, 영혼이 사단에게 사로잡혀 있는 그 영의 속박이 더 시급한 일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인류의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셔서 사단으로부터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진정한 영의, 혼의, 육의 전인적인 자유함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육의 생명보다 더 시급한 영의 생명, 혼의 생명, 전인적인 생명, 그것을 해결해 주러 오신 것이 바로 성탄의 가장 큰 의미이고, 그런 예수님의 오심은 온 인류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탄을 생각할 때에 먼저 나의 영혼의 자유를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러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세상을 보면 성탄절이 다가오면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다 축하를 합니다. 그렇죠? 찾아보니까 중국은 성탄절에 쉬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북한은 하필이면 성탄절에 누군가의, 김일성의 어머니인가요? 그런 생일로 기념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두 나라를 빼고는 나머지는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 성탄절을 휴일로, 공휴일로 지정을 해서 다 함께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연말에 들뜬 분위기 속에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면서 먹고 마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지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뭘 기뻐하고 뭘 즐거워하는지도 사실 몰라요. 모르면서 기뻐하고 좋아합니다. 사람들은 성탄의 의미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선물이나 아니면 연인과 함께 보낼 생각에 들떠 있는 것입니다. 성탄의 본연의 의미는 이미 퇴색해 버린 지 오래고요. 그런 풍토에 맞춰서 성탄절을 그저 상업적인 어떤 돈벌이 수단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지경에 이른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느샌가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것은 더 이상 예수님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아니라 산타클로스나 루돌프나 아니면 캐롤을 불러서 음반을 파는 가수가 어느새 성탄절의 주인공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미국에서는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그 말 자체를 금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를 못 쓰게 한대요. 메리 크리스마스의 그 크리스마스의 그 크리스가 크라이스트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는 건데, 그래서 기독교를 강요할 수 있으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쓰지 맙시다 라는 분위기가 사회 전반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라고 하냐? 해피 홀리데이라고 합시다. 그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미국에서는 못 쓴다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에도 저 스타벅스나 그런 데 가면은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없애고 해피 홀리데이라는 말을 딱 걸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기자가 미국에 가서 메리 크리스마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쉬, 조용히 하라고, 이제 그런 말씀은 큰일 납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그런 안타깝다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제는 성탄절이 도대체 뭘 기념하는 날인지 관심도 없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린 지 오래고요. 정말로 해피 홀리데이, 노는 날, 재밌게 즐기는 날, 진짜로 해피 홀리데이가 되어버린 거예요. 우리 성도들보다도 세상의 사람들이 오히려 더 떠들썩하게 쾌락을 즐기는 그런 세상이 말하는 성탄절은요, 오히려 육체의 쾌락만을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또 하나의 영적 범죄를 저지르는 시기가 되어버린 거예요. 사단은 성탄의 기쁨을 세상적인 기쁨으로 완전히 변질시켜버렸습니다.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왜곡시켜서 쾌락을 쫓아서 즐거울 것만 찾게 만들고요. 사람들로 하여금 진짜 알아야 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관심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 성도들은 성탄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기쁨과 구원에 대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자유를 주셨다는 그 사실에 우리는 큰 기쁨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내 자신을 돌아볼 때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할 때에 영의 생명과 영혼의 자유를 구하기보다 세상의 궁핍함에서 벗어나게 해줄 만한 경제적인 지원이나 또 건강의 회복을 먼저 구할 때가 있잖아요. 세상의 가치에 우선순위를 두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은 가치의 기준이 완전히 뒤바뀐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가치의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매겨야 하는 거예요. 그런 뒤바뀐 가치로는 정치적인 자유를 먼저 구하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자칫하면 세상의 가치에 젖어들어서 육신의 자유와 세상적인 편안함이 구원이고 복이라고 그렇게 착각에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은 부차적인 것이지 하나님이 그런 것 안 주시지 않습니다. 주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질이 아니에요. 부차적인 것이지 하나님께서 진짜 본질로서 주시는 진정한 영의 축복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 뒤바뀐 가치의 기준을 가지고서 가치의 기준이 명확하게 세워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의 구원만 바라보면서 사는 이스라엘 백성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의미에 맞게 세상을 능히 이기는 그런 진정한 자유와 영의 구원을 우리가 먼저 구하게 될 때면, 그럴 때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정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그런 구원의 메시지로 우리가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성탄의 메시지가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전달하시는 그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 두 번째로 성탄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 두 번째로 성탄은 표적이 있는 기쁨의 소식입니다. 표적이 있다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알려주었습니다. 12절을 보면은 <clears throat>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그래요. 표적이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되면 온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셨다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이 현상을 보면, 이 모습을 보면은 본질을 깨닫게 되는 것, 그게 표적 아닙니까? 그렇죠?
목자들은 천사의 계시를 받고 나서 천사들이 알려준 곳으로 달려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정말로 강보에 싸여서 말구유에 누워 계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표적을 보고서 천사가 자기들에게 알려준 그 모든 계시가 사실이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고, 그곳에 누워 계시는 그 아기가 바로 예수님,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 예수님이라는 것을 그 목자들이 먼저 알게 된 것입니다. 표적을 보고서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이 메시아의 태어나심을 직접 목도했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20절에 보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찬양하면서 돌아갔다라고 그렇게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자들에게 좋은 소식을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아기 예수님에 대한 표적을 보여주심으로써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하셨던 것입니다. 목자들은 천사들이 알려준 표적을 보고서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강보에 싸여서 말구유에 누여있다. 성탄의 기쁨은 목자들에게 그 표적을 통해서 좋은 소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지금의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표식을 남겨두셨습니다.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놓인 아기, 그것이 예수님이라는 표적처럼 딱 보기만 해도 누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누가 예수님의 제자인지를 알 수 있는 표적을 세상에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요한복음 13장 35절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그러셨어요. 또 누가복음 14장 27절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면 능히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서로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을 보게 되면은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의 제자인 줄을 알게 되는 표적으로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인 줄을 알게 되는 사랑의 표적이라는 말이죠. 우리가 표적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복음을 받고 성령의 인치심으로 인해서 복음의 확신을 갖게 되었죠. 그런 우리 성도들은 이제 예수님의 사랑을 나도 실천하고 동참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또 나의 온 삶 전체를 통해서 성탄의 의미에 걸맞는 그런 구원의 표적이 바로 나를 통해서 그 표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그런 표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 성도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되는 것이고 성탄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그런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탄으로 세상에 전하시는 그 구원의 표적이 바로 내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끊임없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적이 되어주셨습니다.
아멘.
병든 사람을 고쳐주셨고요. 외면당하는 사람을 안아주셨고요. 낮은 자리에 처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표적을 우리 성도들에게 이어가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사랑의 표적을 이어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주님은 내 마음의 한자리에 주님의 마음을 내가 품고서 주님이 하신 일들을 내가 이어받아서 사랑의 표적이 되어줄 그런 진정한 성도를 찾고 계신 것입니다. 성탄의 의미를 이어갈 진실한 성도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만한 그런 사랑의 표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목자들이 말구유에 누우신 그 표적을 보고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듯이 세상의 사람들이 바로 우리를 보고서 우리를 표적 삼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겨울 성탄을 준비하는 이때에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것이 있지는 않은가, 그렇게 우리 주변을 돌아보셔서 그래서 정말 세상의 구원을 이루러 오신 그 성탄의 의미를 잘 이어가는 그런 주님의 표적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탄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 세 번째로 성탄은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또 사람들에게는 평화를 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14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래요. 이렇게 말하는 이 천사들의 찬양은요, 성탄에 대한 의미를 정말 잘 증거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말, 먼저 그것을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실 그 구원의 사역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된다는 뜻입니다.
아멘.
구원 사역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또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인간들과의 모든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의 말구유에 오실 만큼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계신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인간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죠. 그래서 인간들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시기에 죄악 속에서 버둥거리는 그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옷을 입고 직접 이 땅에 태어나셔서 누울 자리를, 그 자리 하나를 찾아다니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인간을 구원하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영광 받으시는 길이라는 것이죠. 또 성탄은 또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는 사건이다 라고 또 말씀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는 사건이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지 못하던 그 죄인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게 된 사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탄입니다. 그리고 그런 복음을 받은 사람들은 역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서 역시 사람들 사이에서도, 하나님과 사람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도 <clears throat> 화평을 이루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탄은요, 예수님의 오심은요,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룰 수 없었던 그 인간이 하나님과의 화평을, 평화를 이루어가는 그 사건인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룬 사람은 이제 사람 사이에서도 화평과 평화를, 화해를 이루어가는 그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역할을 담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하여 평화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복음을 믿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소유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과 또 세상의 사람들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실천하며 세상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처럼 쓰러진 사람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내가 되어야 하고, 또 예수님처럼 힘없는 사람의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손을 내미는 그런 사람이었는가? 과연 나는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할 만한 그런 주님의 표적이 될 만한 삶으로 살아왔는가? 세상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게 할 만큼, 그 평안을 전하게 할 만큼 따뜻한 삶의 모습이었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은요, 온 세상 사람들에게 주님의 구원을 전하러 오신 주님의 크신 사랑이었습니다.
아멘.
주님은 이제 주님의 뜻을 따라 성탄의 의미를 이어갈 진정한 성도들을 찾고 계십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하셨던 것처럼 정말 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고 손을 잡아줄 그런 성도들을 찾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성도가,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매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2000년 전에 <clears throat> 이 땅에 오실 때에 세상에 누우실 자리 하나가 없어서 말구유에 누우셨던 그 주님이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정말 주님의 뜻을 품어줄 그 자리 하나를 나에게 내어달라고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 한켠에 성탄의 의미를 이어갈 그 자리 하나를 만들어서 주님, 여기에 주님의 자리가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제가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약한 자를 돕겠습니다. 힘없는 자의 손을 제가 잡겠습니다. 여기 이 안에 주님 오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고백에 딱 맞는 찬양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한번 들어볼 텐데 그 찬양 들을 때에 함께 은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세요.
빈자리 있습니다.
있습니다.
쓰러진 사람의
손잡아줄 수 있는
당신의 구원을
모두에게
말하고
펼치는
빈자리 있습니다. 여러분 오세요. 빈자리 있습니다. 힘없는 사람의 편되어서 싸워줄 주님의 구원을 살아가는 용기가 넘치는 빈자리 있습니다. 오세요. 빈자리 있습니다. 쓰러진 사람의 손잡아줄 수 있는 당신의 구원을 모두에게 말하고 펼치는 빈자리 있습니다. 주님, 나의 마음에 주님이 계실 빈자리 있습니다. 제가 그 주님의 뜻을 이어서 약한 자의 손을 잡아줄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성탄에 걸맞는 마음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잘 준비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